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시월 사일 유로파리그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포르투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경기, 빌바오와 알크마르로 자, 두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두 경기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빌바오와 자, 알크마르 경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차전 경기는 다 치렀고 빌바오는 앞전 경기에 일 무, 알크마르는 일 승을 현재 기록 중에 있으면서 구 위와 십육 위의 경기였죠. 자, 산마메스 스타디움이라는 새벽 네 시에 경기를 치르고 두 팀의 최근 성적을 보시면 빌바오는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이 무 십 득점과 오 실점, 알크마르는 다섯 경기 동안 사 승 일 패 십팔 득점과 육 실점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빌바오 쪽으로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는 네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알크마르 역배 다섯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이 점 오 언더 기조에서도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점 오 언더 기준은 언더 오버가 전부 다 배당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자, 그리고 두 팀의 맞대결 성적은 두 경기를 지금까지 치렀지만 다득점 세 골 이상의 득점이 무조건 나왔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지만, 알크마르 한번 무승부가 한번 일어날 정도로 일 승 일 무로 알크마르가 빌바오한테는 아직까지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경기의 축도 보시면은 빌바오는 사 일 삼 이 포메이션 선호하며 니코와 이냐키를 중심으로 빠른 속공을 전개하고 있고, 최근 세비야와의 경기에서 일 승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했죠. 후반 퇴장으로 인해 아쉽게 승리를 놓쳤고, 산세의 부상으로 고르, 구루세타의 고립이 자주 발생되고 있어 공격 전개가 매끄럽지 않고, 수비에서도 시몬과 에라이 부재에서도 불구하고 아기레자발라와 그 다음에 오누리를 대체하고 있으며, 중원 패스가 야우르게자를 수비 가담이 견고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자, 알크마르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활용해 반볼베, 미난스, 그 다음에 사디코의 중심으로 빠른 역습을 구사하고 있고, 최근 위트레와의 경기에서는 일 대 일로 패하며 상대 역습에 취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는 고스가 결정하며 마르티네스, 인데, 페르딘다 수비를 구성하지만 이들의 라인 컨트롤이 불안해 실점의 가능성이 높고 최전방 페런의 브레이킹만한 한계도 있어 공격의 흐름이 감당할 수는 있습니다. 자, 이 경기 저는 홈 이점을 갖고 있고, 상대 전적은 아직까지 빌바오가 알크마르 상대로는 진일이 있지만 아직까지 알크마르에 대해 결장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홈 이점을 갖고 있는 빌바오 승과 저는 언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넘어가셔서 보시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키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포르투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죠. 드라강 스타디움이라는 포르투 홈에서 맨유가 원정경기에 나서고 이십사 위 일 패, 그다음에 맨유는 일 무로 승점 일 점 이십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맞대결 승리를 보시자면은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이 패 십이 득점 육 실점으로 포르투가 지금 삼 승 이 패고, 그에 반면 맨유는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이 무 일 패 십일 득점과 사 실점 현재 기록 중에 있죠. 자, 일단은 뭐 맨유 옛날 같지 않은 맨유의 모습을 현재 최근에 많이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은 정배는 근소하게 포르투가 정배를 받았습니다. 일 점 육, 일 점 칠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마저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죠. 그에 반면 맨유는 역-, 약간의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이 점 오 언더 기준에서도 현재 오버, 오버는 정배를 받았지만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아직까지 배당 변동은 딱히 없을 정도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맞대결 승리를 보시더라도 뭐 엄청나게 박빙의 예상이 이어지고 있죠. 세 경기를 치렀지만 포르투가 한번 이겼고 무승부, 맨유가 한번 이기면서 상대 전적 맞대결은 세 경기 동안 일 승 일 무 일 패로 엄청나게 박빙의 예상이 이어질 정도로 엄청나게 박빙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경기 측도 보시면은 포르투는 이 아루크의 감독의 사 대 영 승리했고, 갈레누, 니코, 페페 중심으로 속공을 펼치며 공격의 날카로움을 보여줬고, 오모디론의 제공권과 연계 능력도 위협적이고, 그러나 수비에서도 주전 센터백 오타비오 부상으로 인해 페드로와 페레즈 출전하며 수비 라인의 역할 분배를 통해 안정적이었죠. 자, 포르투는 아루카의 홈경기 사 대 영으로 승리를 했고, 갈레누, 니코, 페페 중심으로 속공을 펼치며 공격의 날카로움을 보여줬고, 오모디온의 제공권과 연계 능력도 위협적이고, 그러나 수비에서 주전 센터백 오타비오의 부상으로 인해 페드로와 그다음에 페레즈 출전하며 수비 라인을 역할 분배를 통해 안정적이었죠. 자, 이 경기 일단은 원정 경기를 가지고, 요거는 똑같이 제가 지금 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패스를 하고, 맨유를 좀 짧게 말씀드리면은, 자, 일단 맨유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뭐 이피엘 리그에서도 엄청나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지금 뒤처져 있는 모습이죠. 일단은 뭐 맨유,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맨유 같은 경우는 뭐 옛날 맨유였으면은 제가 뭐 맨유 쪽으로 추천해 드리겠지만, 아직까지 맨유의 다음 면목도 못 보여주고 있고 아직까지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맨유가 원정에 나서지만서도 맨유가 쉽게 포르투 상대로는 아직까지 영 점도 제대로 못, 잡, 못 잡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서 포르투 상대에서는 좀 힘들다고 저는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맨유 승과 포르투 승보다는 아싸리 무승부와, 저는 실점이 그렇게 많이 다득점의 경기가 안 나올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로 자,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